네, 지금 녹화하고 있고요.
녹화각.
아, 이, 내가 이런 녀석이 아닌데. 오, 이게 살았습니다, 이게. 아, 왜 이게 죽어요? 아, 왜 이게 죽었지? 왜? 왜 죽었어? 왜 죽었어, 저? 아, 진짜. 아, 이거 살할 수 있었는데 죽었어요. C, N 투, 엔 원, 고. 네, 이거 두 칸 갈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백칠십사까지 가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야. 제가, 제가 눌렀잖아요, 앞에. 아, 진짜 앞에 눌렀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아, 버그 좀 고쳐줘요. 아, 진짜. 아니, 버그 좀 고쳐줘요, 진짜. 버그 때문에 고생하고 있어. 아, 진짜. 아니, 버그 좀 와. 버그는 어? 쳤으니까 그렇게 순위가 떨어지지. 억울해. 순위가 떨어지지, 그러니까. 아, 순위가 떨어지는 거 아니야, 그러니까. 버그 좀 고쳐줘, 버그. 아, 진짜. 그냥 안 고쳐주고 순위 내려가라, 내려가라 하고 막, 진짜. 에휴, 인기 받고 싶으면 그러지 마세요. 맨날 맨날 아주 꾸준히 업데이트 해야지. 응? 꾸준히 업데이트도 안 하고. 아, 진짜.
아, 왜 그러세요? 아, 꾸준히 업데이트 하세요. 게임 제작자분들. 꾸준히 업데이트 해야지. 응? 버그도 고치고, 뭐 새로운 것도 생기고. 지금, 지금, 아이, 삼 편으로는 안 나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삼 편으로는. 제가 편, <coughs> 편 나누고 싶지 않거든요? 지금. 네, 다 모았네요. 렉이 걸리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. 아, 뭐야, 이거 많이 죽는데. 살았다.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그렇지. 아무튼 깼고요. 네, 마지막 판입니다. 마지막 판이 이거 하면 영상이 끝이 납니다. 아니, 엔드는 아니고요. 아, 또 이거 나왔어요, 또. 성공이야. 네, 오늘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끝입니다.